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류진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카드깡은 바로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하신 것 같더라고요. 많이들 보시긴 하는데 댓글이나 좋아요는 없는 그런 이상한 <laughs> 영상인데, 어쨌든 오늘은 바로 포켓몬카드 오리파입니다. 일단 보시는 대로 이제 한 쿠지, 뽑기 하나에 한 번 하는데 약 10,000원 해서 총 17개가 있고요. 이제 아타리와크라고 하면 이제 여기 보시면 루치아 초아타리라고 적혀있죠. 이게 1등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브레키 CSR, 브레키 VMAX CSR 등등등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당연히 제가 노리는 거는 이제 여성 서포트 카드를 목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이제 제가 아타리와크 그러니까 당첨이 되긴 했어요. 당첨이 되긴 했는데 이제 게이머가 아닌 콜렉터의 수집가로서는 좀 가치가 떨어지는 하이퍼볼 UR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제대로 된 서포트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총 17, 그래서 하나하나씩 까보려고 합니다. 일단 총 구입 금액은 거의 한 17만원이겠죠. 당연히 17만원 정도 되고, 이게 이제 저번에 구매했던 게 1500엔, 그러니까 15,000원인데 SR 이상이 확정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1000엔인데도 SR이 확정이기 때문에 아마 저번보다는 조금 더 낮게 나오지 않을까, 조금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면서, 어디가 위지? 오케이. 해서 이렇게 첫 번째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울트라 레어나 이제 하이퍼 레어 같은 경우에는 만지면 뭔가 촉이 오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만져봤는데 뭔가 울트라 레어 같은 느낌이 <laughs> 나긴 했는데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런 거 없었죠? 네. 하랑우탄 SR. 두 번째가 그냥 이렇게 그냥 뽑아버릴까? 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두 번째 카드.
하나, 둘, 셋. 아, 이거 SSR인가? 네, 이거 샤이닝스타에서 나오는 거죠? 스프린터 SSR. 아마 가격은 뭐 5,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카드. 하나, 둘, 셋. 라이츄 V SR. 이게 아마 스타버스에서 나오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빠르게 빠르게 하고 싶은데 <laughs> 네, 뺐다 꼽았다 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리네요. 네, 네 번째 카드. 하나, 둘, 셋. 모노마네. 이게 흉내쟁이였나? 한국명을 정확하게 모르겠네. 예, 그 따라쟁이 아가씨? 아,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저것도 아마 가격은 네, 좀 싼 편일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도리츠카이. 이거 저번에도 뽑았었죠? 네. 여섯 번째. 자, 하나, 둘, 셋. 아, 칸델라. 포켓몬고에서 나오는 카드. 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칸델라 맞지? 응. 자, 하나, 둘, 셋. 샹델라 V. 이건 어디서 나오지? 기억이 안 나네. 네. 그 다음에 일단 여덟 번째. 이거 하면 이제 반 정도 했네요. 여덟 번째 카드. 하나, 둘, 셋. 아, 야적 세자매 HR. 아, SR이었으면 차라리 괜찮았을 텐데. 이건 아마 한 1000엔 정도 할 거예요. 10,000원 정도? 그 다음에 11번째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아, 아홉 번째. 하나, 둘, 셋. <laughs> 야로. 그 다음 10번째. 저게 아마 브메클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일러스트가. 자, 10번째. 하나, 둘, 셋. 아, 렌게키 오라우스 VMAX CSR. 근데 이거 제가 있습니다. 네, 저번에 아마 이거 올릴 때 영상이 올라갔으려나? 예, 브메클 두 개 뽑아서, 두 상자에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뭐 딱히 기쁘진 않네요. 아마 금액적인 면으로는 한 1000엔 정도 하지 않을까. 네, 그 다음에 11번째. 하나, 둘, 셋. 자쿠로우.
이게 타임게이지에서 나온 애죠? 네. 12번째. 일단 12번째. 하나, 둘, 셋. <laughs> 사다이사 V. 저게 마천, 아, 모르겠네. 마천에서 나온 것 같은데. 네. 네, 13번째. 하나, 둘, 셋. 네즈. 동생은 어디 가고 오빠가 왔지? <laughs> 14번째. 이제 4팩 남았네요. 14번째 카드. 하나, 둘, 셋. 아, 원로. 원로 나쁘지 않지. 원로 나쁘지 않지. 근데 이번 거 생각보다 좋은데? 아, 좀 많이 살걸 그랬나? 한 40팩 살걸. 네, 그 다음에 15번째. 하나, 둘, 셋. 이거 누구지? 바넷 박사. 이것도 브메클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바넷 박사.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네. 여기서 과연 당첨이 있을지 없을지는 있으면 좋겠지만, 네, 뭔가 느낌이 없을 것 같아. <laughs> 네, 해서 16번째. 하나, 둘, 셋. 아, 다테오진의 SSR. 마지막 17번째. 아, 제발 여성 SR. 하나, 둘, 셋. 네, 일단 이제 가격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아타리와크, 그러니까 이제 당첨 라인업에는 이제 속해 있는 게 한 개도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가격은 찾는 건 어차피 편집할 때 찾을 예정이니까, 네, 아마 여기 이쪽에 나오려나? 네, 이쪽에 나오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그냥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이제 서포터형 SR 카드, 트레이너 카드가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10장 정도 나왔네요. 여기서 이제 야적 세자매가 SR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HR이어서 조금 아쉽다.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 SR 카드가 이렇게 4장. 뭐 이쁜 애들은 없죠? <laughs> 아, 그래도 샹델라, 아, 네, 샹델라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아, 뭐 게이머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네, 그 다음에 이제 SSR 2장 다테오지네하고 <laughs> 스타린다. 차라리 <laughs> 리장모 한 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CSR 연격 우라오스 이렇게 나왔네요. 다음에는 홀로라이브 30만원짜리, 네, 한 쿠지에 30만원짜리입니다. 그거 한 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